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십구 년 돼지띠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신뢰를 얻고 마음의 평온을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요즘처럼 사람들과의 갈등이나 말로 인한 오해가 많아지는 시기에는 감정 관리가 쉽지 않고 금전 문제로 갈등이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번 달은 재물의 흐름부터 갑작스런 행운의 기회, 그리고 운을 끌어올리는 필수 물건까지 모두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보시면 실질적인 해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이달의 운을 더욱 상승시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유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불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조용하고 부드러운 성향의 돼지띠에게는 긴장감과 갈등이 동반되는 변화의 기운이 스며듭니다. 특히 오십구 년생은 기본적으로 온화하고 인내심이 강한 편이지만 이번 달은 평소와 달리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주변 사람들과의 오해가 잦아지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이런 현상은 주로 말과 행동이 따로 노는 듯한 기운이 형성되기 때문이며 예민한 말 한마디가 큰 파장을 불러올 수 있는 시점입니다. 이번 달의 기운은 불이 물을 증발시키는 것처럼 차분함을 밀어내고 감정적인 반응을 끌어내기 쉽습니다. 돼지띠는 물의 기운이 강한 편인데 이와 상반되는 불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면 이성보다 감정이 앞서는 상황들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가족, 직장, 가까운 친구와의 대화에서 충돌이 일어날 수 있고 무심코 던진 말이 큰 오해로 번지기 쉬운 흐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말의 속도보다는 진심이 먼저 전달되도록 침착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 이번 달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나 관심이 유독 많이 쏟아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특히 지난달부터 힘들었던 일들이 정리되거나 예기치 않은 도움의 손길이 나타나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그동안의 신뢰와 정성이 보답받는 시기로 오래된 인연에게 감사함을 전하면 복이 더욱 커집니다. 실내 활동보다는 햇볕을 받는 활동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바로 감정 정리와 인맥 관리입니다. 갑작스럽게 생기는 만남이나 제안 중에는 꼭 필요한 기회도 숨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교류를 무조건 차단하기보다는 신중하게 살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지난달까지 미루어 왔던 건강검진이나 몸 상태 체크, 특히 혈압과 소화기 관련된 관리에 신경 써야 하며 스트레스를 단순한 피로라고 넘기지 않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 달은 몸에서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시하면 가을쯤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반면 이번 달 오십구 년생 돼지띠가 조심해야 할 가장 큰 위험 요소는 불안감에서 오는 과한 판단입니다. 갑작스럽게 들리는 소식이나 불확실한 정보에 휘둘리기 쉬운 달로 확신 없이 내린 결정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주식, 고가의 물건, 물건 구매와 같은 결정은 지금의 감정 상태에서는 절대 내려서는 안 됩니다. 또한 타인의 일에 깊게 개입하거나 중재자의 역할을 자처하면 본인의 문제까지 엉키게 됩니다. 모든 일은 자신의 선을 지키는 것이 우선이며 무엇보다 지금 당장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분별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번 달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은 과거의 사람에게 연락을 먼저 취하는 것입니다. 이미 정리된 관계를 다시 불러들이는 순간 본인의 삶이 다시 뒤엉킬 수 있으며 감정적인 상처를 반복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지나간 기회에 미련을 갖고 다시 그 길을 선택하는 것도 매우 위험합니다. 특히 직업적 선택이나 금전적인 재도전은 지금 시기에는 전혀 유리하지 않으며 주변의 권유로 인해 움직였다가는 후회가 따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은 자신의 속도보다 남의 속도가 더 빨라 보이면서 조급해지기 쉬운 달입니다. 하지만 돼지띠는 느리더라도 단단한 기초를 쌓는 성향을 가졌기 때문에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를 지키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흐름이 불편하다고 느껴질수록 내면을 단단히 다지고 필요 없는 감정의 소모를 줄이는 방향으로 삶의 리듬을 조절해야 합니다. 마음속에 잠시 들어온 불편한 감정은 지나가는 바람처럼 흘러가기 마련이니 이번 달은 말과 감정을 단단히 붙잡는 것이 돼지띠에게 가장 중요한 지혜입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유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전체적인 돈의 흐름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기본적으로 물의 기운이 강한 돼지띠는 평소에는 안정적으로 자산을 지키고 천천히 불려나가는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유월은 강한 열기 속에 돈의 흐름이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지출이 늘어나거나 주변에서 유혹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오십구 년생은 나이가 들수록 재물에 대한 집착보다 지키는 힘이 중요한 시기이므로 이번 달에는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방어적인 자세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이번 달 돼지띠가 얻는 가장 큰 장점은 뜻밖의 금전 기회를 맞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주변에서 오랜만에 연락이 오는 사람이나 예전 인연 속에서 돈과 관련된 좋은 정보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테면 묻어둔 투자처에서 갑작스럽게 수익이 발생하거나 예전의 채권이 정리되는 형태의 흐름입니다. 하지만 이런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지나간 흐름을 잘 정리하고 작은 단서 하나도 허투루 넘기지 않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처럼 조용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이번 달 재물운 상승의 핵심이 됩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수입과 지출의 기록 정리입니다.
그동안 대충 넘겼던 카드 사용 내역, 생활비 흐름, 가족 간 금전 관계 등을 이번 달 안에 명확히 구분하고 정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야 앞으로 다가올 금전운의 중심을 바로잡을 수 있으며 새로운 수익 구조를 세우는 기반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택 유지비, 건강관리 비용, 자녀와 관련된 지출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항목별로 미리 배분을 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은 기록하고 정리하는 자에게 돈이 머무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경계해야 할 점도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이번 달에는 유독 주변 사람들의 말이나 정보에 흔들리기 쉬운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지인 추천, 지금 아니면 안 되는 기회, 한정, 물량 같은 말에 설득당하기 쉽고 그로 인해 불필요한 소비나 잘못된 투자로 이어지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가정 내에서도 배우자나 자녀와의 금전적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철저히 수치와 근거를 바탕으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이 개입되면 돈은 더 빠르게 나가게 됩니다. 이번 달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급하게 돈을 빌려주는 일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여도 이번 달에는 금전 거래가 틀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빌려준 돈은 다시 돌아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빌려달라는 이유가 막연하거나 급하게 수익을 내겠다는 식의 말이 섞여 있을 경우는 더욱 위험합니다. 또한 보증을 서주거나 명의를 빌려주는 행위는 향후 수년간 재정적인 문제를 끌고 가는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번 달은 지켜야 할 선을 지키는 사람에게만 재물이 따르게 됩니다. 끝으로 이번 달의 재물 흐름은 외부 환경보다 본인의 판단과 기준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통로는 분명히 열려 있지만 그 통로를 본인이 깔끔하게 관리하지 못하면 오히려 더 큰 손실로 이어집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이번 달에 분별력이라는 이름의 재산을 가장 크게 키울 수 있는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이 기운을 제대로 활용하면 단순한 수익을 넘어 앞으로 안정적인 경제 기반을 마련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눈앞의 유혹과 감정적인 결정만큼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돈이 당신을 지켜주려면 당신도 돈을 지킬 줄 알아야 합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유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예측 불가능한 흐름 속에서도 짧고 강한 행운의 기운이 잠시 스치는 시기입니다. 돼지띠는 기본적으로 조용하고 성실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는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이번 달에는 우연처럼 보이는 순간에 뜻밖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다만 그 기회는 오래 머물지 않으며 순간의 직감과 판단이 그 기회를 살릴 수 있느냐의 관건이 됩니다. 유월은 밝은 열기가 가득한 시기로 돼지띠의 차분하고 느린 흐름과는 상충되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런 충돌은 일시적인 긴장과 불안함을 만들 수 있지만 바로 그 순간에 예상치 못한 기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길을 걷다가 우연히 마주치는 복권 판매소나 평소라면 참여하지 않았을 이벤트에 관심이 생기는 등 일상 속 소소한 상황에서 당첨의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중요한 것은 기회가 눈앞에 보여도 이건 나와 상관없다는 태도로 지나치지 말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번 달의 가장 큰 장점은 기대하지 않았던 영역에서의 소소한 당첨입니다. 예를 들어 경품 응모, 사은품, 추첨, 사내 이벤트, 지역 행사 등 일상 속 작은 활동에서 가볍게 응모했음에도 불구하고 의외의 선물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실용적인 생활용품이나 외식권, 여행 상품권처럼 당장 활용할 수 있는 실속 있는 선물이 따라올 수 있으며 이런 작은 행운이 누적되면 그 기운이 전체 운을 상승시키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무심코 응모한 추첨권이 웃음을 줄 수 있는 달이 바로 이번 유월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일상 속 행운의 기회를 가볍게라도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너무 큰 기대를 품고 집착하는 것보다는 마트에서의 응모권, 문화센터 이벤트, 동네 축제 같은 활동에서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흐름이 달라집니다. 중요한 점은 무리하거나 부담되는 선택을 하지 말고 손쉽게 참여할 수 있는 선에서 가볍게 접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행운은 지나치게 탐내는 사람보다 여유롭게 기다리는 사람에게 미소를 짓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명확하게 존재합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즉석에서 판단해 움직인 결과가 실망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분위기에 휩쓸려 고액 복권을 대량으로 구입하거나 뭔가에 홀린 듯 고비용의 유료 이벤트에 참여하면 결과는 허탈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서 이거 정말 당첨 잘 되는 거야 라는 식으로 부추기는 말에 기대를 품게 되면 그 결과는 오히려 기운을 빼앗는 실망감으로 남게 됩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만 믿고 움직이는 태도는 이번 달 운과 맞지 않습니다. 이번 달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은 계획 없이 과한 기대를 품고 반복적인 시도를 하는 것입니다. 당첨운이 강하게 작용한다고 해서 매일같이 복권을 구입하거나 끊임없이 응모하는 행동을 반복하면 오히려 기운이 소모되고 재물까지 빠져나가게 됩니다. 특히 최근 금전적으로 여유가 없는 분들은 당첨으로 상황을 뒤집으려는 생각을 버려야 하며 단순한 호기심이나 재미로 접근해야만 흐름이 가볍고 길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탐심은 운을 막고 여유는 운을 불러온다는 사실을 명확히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달의 당첨운은 욕심내지 않는 가운데 우연히 얻게 되는 행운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소라면 그냥 지나쳤을 기회, 의미 없이 넘겼던 안내문, 한두 줄 적는 수기 참여 같은 아주 작은 행동 속에 이번 달의 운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가벼운 마음과 유연한 태도입니다. 내 것이 되면 감사하고 아니면 잊는다는 단순한 마음이 당첨의 기운을 더 크게 끌어올리게 됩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 이번 달은 내가 아닌 행운이 나를 찾아오는 시간입니다. 억지로 당기려 하지 말고 가볍게 문을 열어두면 뜻밖의 기회가 슬며시 들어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유월의 운을 높여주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마음이 쉽게 들뜨고 불안정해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특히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물의 성향을 타고난 띠로서 뜨거운 기운이 몰려올 때 심리적인 균형이 깨질 수 있으며 평소와 다르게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는 기운을 안정시키고 심리적인 평온을 되찾아주는 풍수 물건이 필요합니다. 집안의 기운을 맑게 하며 외부의 불안정한 기운을 차단하고 내면의 중심을 회복시켜주는 용품을 가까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부터 돼지띠에게 꼭 필요한 풍수 아이템 세 가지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하는 풍수용품은 흰색 세라믹 복주머니 장식입니다. 이 복주머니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재물의 기운을 모아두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흰색은 잡다한 기운을 정화하고 마음을 깨끗하게 비워주는 색으로 현재처럼 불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물과 연결된 돼지띠에게 안정감을 주는 데 큰 효과를 줍니다. 복주머니는 현관이나 거실 입구 쪽에 두면 좋으며 안에는 쌀이나 작고 깨끗한 동전을 넣어두면 좋습니다. 이 용품은 특히 이달 들어 재물에 대한 집착이 커지고 불안감이 늘어난 돼지띠에게 돈과 마음을 안정시키는 동시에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예기치 않은 손실을 막는 데 긍정적인 작용을 합니다. 두 번째로 돼지띠에게 중요한 풍수용품은 원목으로 된 작은 나무 상자입니다. 이 나무 상자는 단순히 물건을 담는 용도가 아니라 돼지띠의 물, 에너지를 보완해주는 목 에너지를 담고 있어 정서적 균형과 심리적 안정감을 동시에 회복시켜줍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인간관계에서 감정적인 충돌이 많아질 때 이 나무 상자를 책상 위나 머리맡에 두면 좋습니다. 상자 안에는 본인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진이나 손편지 또는 여행지에서 가져온 작은 기념품 등을 넣어두면 에너지의 순환이 원활해지고 집중력과 결단력이 향상됩니다. 돼지띠는 원래 감정이 풍부하고 섬세한 편이지만 이번 달에는 그 감정이 흔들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나무 상자가 내면을 지탱해주는 작은 울타리처럼 큰 힘이 되어줍니다. 세 번째로 꼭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붉은색 유리, 구슬이나 유리 오브제입니다. 이 오브제는 불의 기운을 시각적으로 수용하고 조절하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돼지띠는 불과 정면으로 마주할 경우 에너지가 흩어지거나 위축될 수 있지만 유리를 통해 간접적으로 불의 기운을 받아들이면 오히려 긍정적인 동기부여와 생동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붉은빛 유리 오브제는 햇빛이 잘 드는 창가나 동쪽 방향에 두는 것이 가장 좋으며 일의 추진력이나 결정력이 필요할 때 유리 오브제를 바라보거나 손에 쥐고 잠시 호흡을 고르면 불안이 줄어들고 행동력이 살아납니다. 이번 달처럼 주변 변화가 심하고 감정에 휘둘릴 수 있는 달에는 이러한 시각적 자극이 내면의 용기와 추진력을 일으키는 자극제가 됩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모두 돼지띠에 흐트러지기 쉬운 기운을 잡아주고 불균형한 흐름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복주머니는 재물과 안정, 나무 상자는 감정과 관계, 유리 오브제는 열정과 결정력을 상징합니다. 이 세 가지를 잘 활용하면 이번 달의 불안정한 운을 부드럽고 안정적인 흐름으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장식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실천이 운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마무리로 말씀드리자면 풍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을 다스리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기운은 결국 본인의 마음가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정리정돈된 공간, 나를 중심에 두는 삶, 그리고 작지만 의미 있는 풍수 아이템을 곁에 두는 것만으로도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유월은 한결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바깥의 불안보다 내 안의 균형을 먼저 맞추는 것, 그것이 이번 달 가장 필요한 운의 흐름입니다.